존경하는 서구민 여러분, 2025년 을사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해 처음 열리는 임시회에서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서구의회는 올 한 해 지역경제 안정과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 구민의 복지 증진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네 분의 의원으로부터 집회를 위한 소집 요구가 있어 오늘 회의를 개의하게 되었습니다.
상무 2동, 서창동, 금호 1, 2동을 지역구로 의정활동을 펼치고 있는 윤정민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공영 전동 킥보드 안전운행을 위한 안전종합대책 수립을 요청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전동 킥보드 운행에 관한 안전대책 수립과 철저한 단속으로 국민의 안전을 지켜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존경하는 29만 서구민 여러분, 상무 2동, 서창동, 금호 1동, 금호 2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안용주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서구의 중심이 되는 청년 인구의 유출을 막기 위해 청년 정책 변화의 필요성에 대하여 건의하고자 합니다. 청년 정책 발굴과 지원에 집행부와 의회가 적극적으로 나서주기를 요청드리며 이상으로 5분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네, 서구청장 김이강입니다. 존경하는 전승일 의장님 그리고 의원님 여러분, 을사년 새해를 맞아 처음으로 열리는 제328회 서구의회 임시회에서 2025년도 구정 운영 방향을 말씀드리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48시간 내 신속 정확하게 응답하는 주민 맞춤형 민원처리 시스템 바로 문자 하랑께와 18개 동의 30개 소의 맨발로 조성 등은 서구만의 생활 밀착형 착한 정책들을 통해 주민들에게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을 선사해 왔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광주광역시 서구 행정기구 개편에 따라 상임위원회 소관 사항 변경 발생으로 상임위원회 위원 사임 및 보임의 건을 상정합니다.
배 재배 면적 조정제 철회 촉구 건의안. 지난해 유례없는 극심한 폭염과 병충해 폭우로 인해 농민들은 극심한 피해를 경험했다.
의사일정 제4항 벼 재배면적 조정제 철회 촉구 건의안을 원안대로 의결하는데 다른 의견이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오늘 긴급 현안 질문은 일문일답 형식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최근에 부산 해운대구에서 매뉴얼 마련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만들어서 착한 서구에 더 브랜드 가치를 높였으면 좋겠습니다.
조합과 함께 이 문제를 협의해 나가면서 풀어나가겠습니다.